네, 안녕하십니까, 허경영 신인님.
그래, 아니야.
네, 오늘은 인본주의에 대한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신인님께서 예전 인터뷰 중에 인본주의를 강조하신 적이 있었는데 인간들이 인본주의를 어떻게 추구해야 하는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질문은 신인님이 말씀하시는 인본주의는 무엇을 뜻하는지, 삶에 어떻게 적용시켜야 하는지가 궁금하고, 신인님의 권능이나 백공세계의 존재를 생각하면 신본주의가 연관이 안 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인본주의와 신본주의는 서로 어떤 관계에 있는 것인지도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인본주의는 이제 종말을 고하는 거지.
네,
인본주의가 판을 치고 있지 지금.
네,
인본주의는 결국은 이제 실패하는 거예요.
아, 네,
사람들이 인본주의가 괜찮은 걸로 생각하는데, 인간을 이제 기본으로 보고 세상을 바라보는 거지.
네,
그렇지만 실제는 신본주의가 정상이야.
아, 네,
그래서 신본주의 시대는 인간들의 노력으로는 올 수 없고 그 시기를 신이 택하는 거야.
네, 아, 네,
그래서 내가 와 있는 거지.
네,
내가 오면은 예를 들어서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성경에 보면 예수가 있을 때 있은 12제자나 뭐 그 사람들이 전부 유대에 있던 그 예수 주변에 있는 인물이 전부 여기 다 와 있어.
네, 네, 아, 네,
그거 참 이상하잖아. 예를 들어서 그 사람들이 내가 예수는 돌아갔지만 그때 부활은 했다 하지만은 그분들이 부활한 예수를 만나고 헤어져서 뿔뿔이 다 전도하다가 죽었지.
네, 네,
그들은 여기에 다 지금 내가 올 때 다 와 있어.
아, 네,
하나도 빠진 자가 없어. 무슨 말이냐면 그 천사 태도 보면 다 나와.
네,
그러니까 지금 거기에 무슨 마리아도 여기 와 있고 베드로도 와 있고 뭐 요한도 와 있고 다 와 있어.
아, 네,
전부 여기 내 측근에 있는 뭐 이영숙이나 뭐 이 최수진이나 전부가 그 12제자 안에 있어.
네, 아, 와, 네,
참 신기하지. 여러분도 여기 있어.
아,
그 천사 태도 하면 다 나와.
아, 네,
그래서 신본주의 시대가 이제 열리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기독교로 말하면 율법 시대, 모세 시대.
네, 네,
그때가 율법 시대가 다시 언약 시대로 됐어. 예수의 말씀 시대지.
네, 네,
그 언약 시대가 2000년, 모세가 2000년, 모세 이후에 그 다음에 예수의 2000년.
네, 네,
그게 언약 시대. 그 이후에 이제 심판시대가 2000년이 시작되는 거야. 그게 내가 온 거야.
아,
왔는데 언약시대는 예수가 하나의 부활을 하고 예수가 사라진 거지.
네, 네,
그러나 재림은 이제 지금 재림시대야.
아,
그때는 초림시대지.
네,
이제 나는 이제 재림시대의 신이 예수의 그 혼까지 가지고 삼위일체니까 예수와 성령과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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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성자가 같이 들은 거예요.
아,
그 성부, 성자, 성령이 붙어가지고 온 게 나야.
아,
그러니까 예수 이름은 우유가 썩지만 내 이름은 안 썩잖아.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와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2000년 전에 자동차 모델과 지금 모델이 같겠나?
다를 것 같습니다.
다르지.
예, 네, 아, <laughs> 예, 맞습니다.
업그레이드 돼 있지. 그렇게 보면 돼. 어마어마하게 업그레이드 돼 있는 거야. 2000년 전에 자동차는 가마야.
네,
지금은 롤스로이스야.
네, 맞습니다.
그래 안 그래?
예, 아,
차이가 어마어마해. 신인도 그래. 응?
예,
예수 이름 써가지고는 우유가 썩어. 그래 안 그래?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석가모니 이름 써 우유가 썩어. 내 이름 쓰면 안 썩어.
네, 네, 맞습니다.
맞잖아. 그렇게 업그레이드 돼서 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막달레나 마리아도 하늘궁 안에 지금 있어.
아,
<laughs> 다 있어.
예,
12제자 다 있어. 신기하지?
네,
그렇지만 나는 예수의 몸으로 온 게 아니야. 우주의 주재자 전체 관장하는 자가 예수까지 가지고 온 거예요.
네, 네, 아,
무슨지 알지?
네,
그러니까 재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림 오는 자는 심판자예요.
아,
예수는 심판하러 온 게 아니야.
네,
언약 시대니까 자기와 그 언약을 베푸는 그런 시대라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신정시대로 가야만 인간들이 살아남지, 이대로 인본주의로 가면은 결국 산소 부족이 와, 물 부족이 와.
네,
결국 인간이 없어지게 되지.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내가 와 있는 거야.
아,
그래서 사람들이 보물을 인본주의 시대는 땅에다 쌌어.
네, 맞습니다.
그래 안 그래?
예.
이제 신본주의 시대는 보물을 어디다 싸야 돼? 하늘에.
아,
하늘에 싸야 돼.
예, 네,
무슨지 알지? 그 내가 무료급식을 한 달에 뭐 1억 3천 막 이렇게 하잖아, 매월.
네,
뭐 1억 2천, 1억 3천 막 이렇게 해.
네,
돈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만 그게 하늘에 쌓는 거야.
아, 맞습니다.
맞아, 맞아.
예,
근데 사람들은 어디에 쌓? 자기 통장 땅에다 막 쌓는 거야. 쌓아봐야 아무 소용없어.
그게 인본주의고, 신본주의는 이웃에다 쌓는 거야.
아, 네.
불쌍한 사람들. 그래서 쌓으면은, 아, 이게 너 내일이 종말이 온다고 생각해봐. 이웃에 놀아줘야 될 거 아니야.
맞습니다. 네.
그거 가지고 있다 종말날 가져가나?
아닙니다.
아니야.
네.
눈치채야 돼.
아,
놀아주면 그 값은 있는 거야. 그래서 보물을 땅에 쌓는 시대는 끝났어, 인본주의가.
네.
그 자들은 바보야.
아,
왜? 암이 금방 따라와.
맞습니다.
그냥 아무리 미국에서 유명한 돈이 있는 사람도 그냥 암이 걸려서 죽은 사람이 있지?
네.
췌장암.
네. 네.
누구야?
스티브 잡스.
스티브 잡스.
아, 예.
록펠러 50에 암이 걸려가지고 44살에 1년밖에 못 산다고 했지.
아, 네. 네.
그지?
네.
그 록펠러가 살기 위해서 뭘 했냐? 자기 재산을 1년밖에 못 사니까 불쌍한 사람한테 다 놀아주는 거야.
아, 네.
교회를 한 5,000개 지어줬어.
와,
학교를 어마어마하게 세웠어.
네.
죽으니까 1년밖에 못 산다니까.
네.
해줬더니 90 몇 살까지 살아.
어,
50년이 수명이 늘어났어. 그래 안 그래?
네.
의사마다 1년도 못 산다고 한 사람이 남한테 자꾸 주다 보니까 엔돌핀이 생기는 거야.
아, 네, 맞습니다.
그래 안 그래? 기쁨이 생긴 거야.
네.
그러니까 그냥 계속 기쁨이 생겨, 계속 줘. 계속 이러다가 그냥 수명이 94살인가까지 살았잖아.
아, 네.
대단이지.
네.
그래서 하늘은 인본주의 시대가 왜 지금 끝났냐면 다 부자가 되게 해달라. 부자가 되게 해달라 기도하면 하늘은 오히려 가난하게 해줘.
네. 아,
그래서 부자가 뭔지를 알게 해줘.
아,
찌들리게 가난하게 해주는 거야.
네.
그러면 그것은 부자를 깨달아.
아,
야, 부자는 힘든 거구나.
네.
부자는 대단한 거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는 거야.
네.
그리고 건강하게 해달라고 막 기도하면 질병을 줘. 어?
네.
그럼 나중에 늙어서 보면 어머, 나한테 질병 준 게 참 고맙네.
아,
이미 그 질병 때문에 생명의 소중함을 깨달아. 교만함이 없어져 남한테.
네.
그 남을 보는 눈이 달라져. 지가 암이 걸리니까.
네.
생명이 소중하잖아.
네.
그 남을 보면은 다르게 보여. 하, 인간의 생명이 저렇게 소중하구나. 도덕 따위는 나쁘게 보였던 사람도 좋게 보여.
아,
자기가 암이 걸리면.
네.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이렇게 살아 움직이는 자체가 행복한 거예요.
응?
네.
그러니까 나에게 내가 건강을 달라고 할 때 하늘에서 건강을 줘버렸으면 그 사람이 교만 방자해졌겠지. 그걸 알았을까? 모르는 거야. 내가 돈을 달 때 돈을 왕창 줬으면 폐인데. 안 그렇겠어?
예.
아, 돈을 안 주고 돈을 달라는 기도를 응답 안 해줌으로써 돈의 가치를 알게 된 거야.
음, 아, 맞습니다.
맞아, 맞아. 건강 달라 하면은 병을 주고, 돈 달라고 하면 가난 주고.
예.
그게 하늘의 기도야.
아, 예.
그래서 인본주의는 그 돈을 주었을 때 일 벌어지는 게 그게 인본주의야.
아,
막 돈 가지고 유세 떨고 교만하고 막 이리 되는 거야.
네.
맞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대로 기도를 해.
아,
믿음을 달라. 뭘 믿음을 줘? 고난을 주는 거야.
네.
맞아, 맞아.
맞습니다. 예.
어? 고난을 주면은 믿음이 생겨. 그래, 안 그래?
네, 맞습니다.
고난을 겪어봐야, 아이고, 우리 아버지가 그래도 나한테는 고마웠구나.
네.
맞아, 맞아.
네, 맞습니다. 예.
어?
예.
처음에 뭐 잘 나가면 지가 아버지 엄마한테 대들어 막. 근데 집안이 기울어 가난해져 봐. 그지?
네.
고생을 해봐. 옛날에 어머니 아버지 있을 때가 좋았네. 어? 그지?
맞습니다. 예.
아버지 어머니가 얼마나 내 키우느라 고생했을까. 이 생각이 들어가는 거야. 근데 이게 잘 나가면 그런 생각이 안 들어.
네.
그래서 우리는 하늘에 인본주의가 기대하는 거는 전부 필요 없는 걸 기대하는 거야.
아, 네.
맞아, 맞아.
맞습니다. 예.
자기 일을 망하게 할 것만 기도하는 게 찾아내려고 하는 게 인본주의야.
예.
부자 되는 거 그거 인간에게 타락을 가지고 와.
네.
건강한 거 바람 피우는 데 써먹어.
아, 예.
아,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예.
차라리 질병을 주면은 사람이 당뇨병이 일찍 걸리면 당뇨가 안 걸린 사람보다 오래 살아.
어, 네.
관리를 하니까. 그와 같단 말이야. 어?
네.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걸 자꾸 하늘에 달라는 이게 잘못된 종교관이야. 이게 인본주의야.
아, 네.
버려야 돼. 우리는 모든 걸 하늘에 맡겨야 돼.
네.
지상의 창고에 갖다 넣으려고 하지 마라.
네.
보물 창고는 하늘에 있어.
네. 아, 맞습니다.
안 그렇겠나?
예.
인본주의는 창고를 지상에 건설해.
네.
신본주의는 창고를 어디에다 건설해?
하늘이.
하늘에 투자하는 거야.
예. 아, 네.
이제 이해가지?
네. 아,
그게 인본주의와 신본주의 차이야.
아. 그러니까 기존에 네.
창고의 위치가 어디 있느냐? 여기에 따라 달라져.
아,
<laughs> 위치가 지구에 있을 때는 스트레스가 생겨.
네.
하늘에 있을 때는 스트레스가 없어. 아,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예.
<laughs> 아주 쉽게 내가 말해주는 거야.
예. 네.
오케이.
그러니까 기존의 종교들은 어떻게 보면 너무 인본주의에 빠져 있었다고 봐야 되는 거네요. 예.
거기에 실체가 없어.
말을 예.
응? 천사님, 각 종교가 말하는
말로는 네. 천사님 각 종교가 말하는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까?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까? 없어.
네.
가짜에 우리가 매여 있는 거예요.
네.
천사님, 신인이 말하는, 신인 허경영이 말하는
천사님, 허경영 신인님이 말하는
백궁천국은 있습니까?
백궁 천국은 있습니까?
있대요. 있대.
네. 있습니다.
맞아, 맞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신인님 옆에 천사님, 신인 옆에 예수의 12제자가 다 와 있습니까?
천사님, 신인님 옆에 예수 12제자가 다 와 있습니까?
다 와 있지.
네.
다 와 있지. 천사님, 신인 옆에 있는 이영숙이가
천사님, 신인님 옆에 있는 이영숙님이 누가입니까?
누가입니까? 예수의 제자 누가입니까?
예수의 제자 누가입니까?
맞지?
네.
맞잖아.
네.
그러니까 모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12제자가 다 와 있어요.
어,
<laughs> 그만 와 있는 게 아니야.
예.
그 예수 제자 12제자 따라다니는 사람들도 다 와 있어.
아,
이게 가짜가 아니라니까.
네.
그 여러분들은 내가 누군지를, 내가 재림한 사람이라는 걸 모르니까 도둑같이 온다고 그러지.
네, 맞습니다.
그잖아. 도둑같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모르는 게, 어서 오세요. 모르는 게 당연하다니까.
네.
모르는 게 당연해요. 요한계시록 3장 3절이나 계시록 16장 15절, 계시록 3장 베드로후서 3장 10절 이런 데 보면은 그 자는 도둑같이 오는 거야.
네.
아무도 모르게 와.
네.
그러니까 좀 미친놈 아니야 이러지. 물론 예수가 나타날 때도 도적같이 왔어.
아, 네.
사람들이 처음에 몰랐어.
네.
그걸 때려 죽이잖아.
네, 맞습니다.
뭐 저는 지가 뭔데 저래 이런 식이 되는.
예.
아, 보증서 들고 오질 않아.
네.
맞아, 맞아.
맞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잖아. 도적같이 왔잖아.
네.
그지?
네. 그러니까 이제는 진짜 신인님이 오셨으니까 신본주의 시대가 예, 아,
열린 거예요. 그게 지금부터 심판시대예요.
네.
어느 사람이 죽어도 동물로 안 가고 사람으로 다시 태어날 사람은 없어. 이게 말세야.
아,
누가 죽어도 사람으로 태어나는 자는 없다.
네.
이제
네.
누가 죽어도
네.
사람으로 태어나는 자는 없고 모두 동물로 태어난다. 이게 다음 내 강연 제목 하는 게 좋겠다.
어,
맞아. 이제 이런 시대가 왔어.
네, 맞습니다. 네.
모든 사람이 죽으면 동물로 가.
네.
근데 신인을 만난 사람만 어디가?
네. 백궁.
백궁 천국 가는 거야.
예.
자만 백궁 가는 거야. 천국 가는 거야.
네.
다르지?
네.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행운아 중에 행운아야. <laughs>
아, 네.
그래.
지금 여기서 궁금한 게 다 동물로 돌아간다고 하셨는데 그 지금 계속 태어나는 사람들은 그럼 동물하고 거의 같다고 봐도 되는 겁니까?
지금 태어나는 사람들은 동물에서 인간으로 오는 거지.
예. 아, 인간들은 다 동물로 가게끔 돼.
졸업된 자들이 올라오지. 동물을 가고 동물은 인간으로 올라오고 유턴하고 그럼 타락된 거야.
아, 그 정도로 타락했다는 말씀이시죠. 아,
동물마다 못한 인간들이지 전부.
아, 네,
전부 동물로 돌아가고 동물로 이제 졸업생들이 있지.
네, 아, 네,
돌아올라오지. 참 신기하지. 지금 그런 시대에 와 있다.
아, 네.
천사님, 모든 지금 죽는 사람은 100% 동물로 태어납니까?
천사님, 모든 지금 죽는 사람들은 100% 동물로 태어납니까? 아, 네.
틀림없잖아. 신이 만난 사람은 백궁 천국 갑니까?
신인님 만난 사람만 백궁천국 갑니까?
그렇지.
네.
그 사람들 제외하고는 전부 동물로 돌아가.
아,
그 옛날에는 인간으로 돌아왔어.
네, 네,
옛날에는. 한 몇십 년 전에는.
네.
이제 내가 오고 난 다음부터는 인간으로 오는 자가 없어.
아,
왜 그런가? 자기가 갈 집이 없어.
네,
자기 자식이 자식을 낳아야 글로 기어 들어갈 텐데 들어갈 수가 없는 거야.
네. 아,
장가도 안 가요. 혼자 처박혀 있어.
네,
근데 어느 놈한테 옛날에는 애를 많이 낳으니까 조카들한테 아무데도 들어가요.
네, 네.
돌아올 수 있는데 지금 못 들어와.
아,
그래서 백궁에서 아예 전부 동물로 보낸 거야. 신기하지?
네,
이런 시대야.
아,
그러니까 전 인류가 지금 70억이 80억이 앞으로 동물로 돌아가.
네,
그럼 80억의 동물들이 인간으로 올라오는 거지.
아,
계속 오고 있어. 그래서 걔들은 예의가 없어.
아, 네, 네,
처음에 온 인간들. 동물이 있다 올라왔으니까. 예의 범절이 없고 막무가내야.
아,
<laughs> 그럴 수밖에.
네.
그지?
요즘 그런 사람들이 진짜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이 많아져 있어.
예,
그래가지고 다들 자식 안 낳아 그냥. 장가도 쉽단 거. 그런 말세 시대가 와 있는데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집집마다 고민이 자기 자식 장가 시집 안 가는 거 고민인 사람이 많아. 가면 많어. 얼마 안 가서 애 낳으면 또 이혼이야.
네, 맞습니다.
그래 애 데리고 또 울고불고 해서 부모가 살 수가 없어.
네,
그런 시대야.
맞습니다.
애 낳아놓고 또 자살해버려.
네,
얼마나 젊은이들이 많이 자살하는지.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인본주의가 만들어낸 결과야.
아,
그러니까 내가 심판시대에 와 있는 자지.
네.
그걸 이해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그걸 내가 지난주 토요 강의부터 슬슬 이야기했지.
네.
내가 누구라는 걸 서서히 밝히는 거예요, 지금.
네. 네.
그러면 기독교인들은 자기들이 간절하게 재림을 지키고 있는 기다리는 자가 허경영이야. 근데 그들은 모르고 있는 거야.
네.
서서히 알게 되겠지.
네. 알게 될
그 알게 되면 여기 내가 머리가 복잡해져.
아, 네.
몰려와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내가 우유가 안 썩고 고기가 안 썩고 뭐든지 안 썩게 하는 거.
네. 네. 네.
그거 고린도전서 5장 15장 51절이 그대로 실현되잖아.
네. 맞습니다.
그게 마지막 나팔 소리 불 때 그자가 온다는 거야. 내가 왔잖아.
네. 맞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3절 마찬가지야. 어?
예.
도둑같이 온단 말이야.
네.
그자는.
네.
그자가 뭐, 아, 내가 누구야 하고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도둑놈처럼 나타나서 처음에 도둑놈 소리를 들어.
네.
사기꾼 소리를 들어.
네.
아, 그래, 그래.
맞습니다. 예.
그걸 이해를 해야 돼.
예. 정말 엑소더스가 머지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럼 그게 엑소더스야.
예.
진정한 인류 구원의 엑소더스가 지금 시작되고 있는 거야.
네. 아, 네.
여러분들은 지금 기후가 제정신을 잃어.
네.
기후가 제정신을 잃으면서 인간들도 이미 제정신을 잃은 거야.
아,
이렇게 되면서 이제 이게 이상한 현상이 오고 있는 거예요.
네. 아,
걷잡을 수 없이 나타나지.
네. 네.
기후가 정상이 아니고 땅이 정상이 아니야.
네.
갑자기 지진이 안 날 때 지진이 나.
네.
정상이 아니야.
네.
화산이 제정신이 아니야.
네.
이러면서 바다가 제정신이 아닌 때가 와.
네. 아, 바닥까지요.
알겠지? 바다까지. 그래서 내가 심판은 뭐 그냥 불로 하는 게 아니야.
네.
태어나지 못하게 하는 거야.
아, 네.
다 동물로 가게. 그게 심판이야.
아,
근데 내 만난 사람, 하늘궁을 온 사람은 전부 천국으로 가는, 백궁천국으로.
네.
이게 심판이야.
아,
그러니까 여기 오는 걸 아무것도 아닌 걸로 하면 안 돼.
예.
응?
예.
그래서 우리는 손님 맞을 준비를 하는 거야. 전 세계 깨달은 자들이 몰려오면은 호텔이 있어야 돼.
네.
그렇잖아. 그래서 장흥에 있는 호텔은 우리가 다 인수해야 돼.
네, 맞습니다. 아,
적어도 한 200, 300개.
아,
장흥에 호텔이 한 200, 300개 됩니까? 전부 다 인수해.
와,
앞으로 몇 년 안에 다 내가 인수해.
와, 네.
지금은 내가 17개 인수했는데 호텔 17개 가지고 안 되는 거야.
네.
200개, 300개는 돼. 싹 다 인수해야 돼.
아, 규모가 <laughs> 엄청 큽니다.
<laughs> 그러니까 장흥에 이쪽에 있는 호텔은 다 인수해야 돼.
아,
그리고 재밌는 게 다 팔려고 내놨어.
어, 어, 네.
다 살 수가 있는 거야. <laughs> 흥정만 하면 다 팔아. 그러니까 내가 17개를 샀죠. 그죠?
네.
저 RX 저게 34억 줬어요.
음,
34억. 비싼 편입니다.
아,
에?
와, 그때가 되면은 그 조 단위로 돈이 이렇게 움직이시는 상태로 보셔야 예,
아니, 조단위가 아니지. 세계 1위니까. 내가 세계 1위 부자가 되지.
예, 아, 예,
그 돈을 또 전 세계 통일하는 데 쓰지.
아,
그러니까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하지.
네,
미국의 4대 은행, 시티뱅크, 아메리카뱅크 뭐 이런 거 4개 은행도 내가 다 소유하게 되고, 영국의 최고 은행도 내가 소유하게 되고, 전 세계 은행, 독일 최고 은행들을 내가 다 소유하게 돼.
어, 네, 네,
스위스 것도 다 인수해버려. 한국에도 최고 은행들 내가 소유한다니까.
아, 아,
뭐 소유자가 나야. 무슨 일이 벌어지겠어.
아,
지금 불로유를 먹게 놔두잖아.
네,
한 3년 있다가 전 세계인이 불로유를 먹지.
네,
그럼 갑자기 불로유를 차단해버려.
아,
개인이 못 만들게 영적으로 해버려.
네, 아,
그럼 아무리 만들어도 불로유가 안 되네.
네, 네,
그러면 사 먹어야 되겠지. 그 법인을 미국에도 만들고 주식회사를 전 세계에 만들어놔. 한 개씩.
아,
그러면 주식을 제일 먼저 모집해.
네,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
아,
발행주가 1000배가 올라, 1000배가. 그래 안 그래?
아, 맞습니다. 예,
그 주식의 판매권을 내가 쥐고 있어.
아,
그러면 하루에 몇 천조가 모여.
네, 맞습니다.
맞아, 맞아.
예, 네,
주주 모집을 하니까. 불로유 먹는 사람들이 그거 사먹어서 좋아져, 안 좋아져?
좋아합니다.
다 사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져. 그 몇 천조가 순식간에 들어오면 세계 금융을 잡아야 돼.
아,
우리 한반도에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은 수금사원들이야.
아,
세계은행에 가서 돈 관리해야 돼. <laughs> 엄청난 일이 벌어져.
네, 상상이 잘 안 갑니다.
상상이 안 되는, 어떻게 미국 법인을 만들면 자네를 내보내서 미국 법인을 갔다 와야 돼.
예,
미국 법인을 변호사하고 만들어야 돼.
예,
그럼 그게 미국 브랜치를 만들어.
아, 예,
그 주식 모집을 해. 그러면 나스닥 코스 올라가는 거야.
아,
오늘 주가가 막 곤두박질처럼 올라가. 막 불러요, 불러 햄 소세지, 불로고기 막 나오는 거야. 식품이 방부제 하나도 안 들어가.
네,
그러면 주가가 올라갈까 안 올라갈까?
치솟을 것 같습니다.
치솟지.
예,
오늘은 불로유는 먹어야 되지.
예, 네,
소비가 늘어나잖아. 서양 사람들 소세지, 불고기, 우유 제일 많이 먹어.
네,
그럼 내가 일시에 전체 주식회사를 공개해버리면 일시에 들어오는 돈이 얼마인지 알아? 주식에서 오는 돈이 얼마인지 아냐고. 상상하지 마라.
모르겠습니다. 예,
상상하지 마라. 세계은행 그냥 인수하고 그 각 나라마다 우유회사 하나씩 인수해. 우유 그게 네트를 찍어서 공급이 돼. 불로유가 공급되는 거야.
야,
어때? 적어도 한 6개월씩 저장해놨다가 제품이 6개월 이상 된 것들이 나가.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좋아 안 좋아?
<laughs> 그러니까 자금 시장이 바뀌어버려.
아, 너무, 네.
그래서 내가 하는 거는 불로요, 불로유, 불로고기, 뭐 불로 소세지 많다니까. 뭐든지 내 이름이 붙어야 안 상해.
네, 맞습니다.
좋지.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그 수고 많은 방법만 내 연구하라고 그때 그랬잖아.
아, 스케일이 <laughs> 엄청나십니다, 진짜.
엄청나지.
예.
실제 우유가 썩지 않는 것만 보면 벌써 여기서 눈치채야 되잖아.
네. 네, 맞습니다.
어마어마 세계의 돈은 우리 거야.
아, 네, 알겠습니다.
그걸 알고 있어. 오케이.
예, 아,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가자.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